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부터는 시스템 엔지니어링의 핵심 프로세스, 즉 요구사항 분석, 기능 분석 및 할당, 설계 조합, 그리고 시스템 분석 및 통제 중에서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삼 강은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의 그 개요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와 관련된 그 주요 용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요구사항이란 반드시 달성되고 변형되고 생성되고 제공되거나 또는 제약되어야만 하는 것을 말하며, 주어진 특정 조건에서 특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그 성취 수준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방법과는 관계없이 시스템이 수행해야 할 그 무엇, what에 관한 완전한 기술을 말합니다. 그리고 문서 또는 계약상의 그 의무 조항을 요구사항이라 정의합니다. 어, 이해관계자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이 이해관계자 요구사항이라는 것은 개발하고자 하는 시스템에 대한 그 정당한 이해관계가 있는 독립체, 즉 개인이나 조직으로부터 수집된 요구사항을 말합니다. 이해관계자는 요구사항의 중요한 원천입니다. 따라서 이해관계자의 식별은 올바른 요구사항을 도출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활동임을 여러 번 강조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할당 요구사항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할당 요구사항이라는 것은 상위 요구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하위 수준의 물리적 요소 또는 설계 구성 요소에 부과된 요구사항을 말합니다. 그리고 파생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이 파생 요구사항이라는 것은 고객의 그 요구사항에서 명시적으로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정황적인 요구사항, 예를 들면 적용 가능한 표준, 법규, 정책, 일반적인 그런 관습 또는 경영층의 의사결정 사항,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그리고 제품 또는 서비스 구성 요소를 규정하기 위해 필요한 그 요구사항으로부터 추론된 요구사항을 말합니다. 요구사항을 다양하게 분류할 수 있지만 크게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능 요구사항입니다. 기능 요구사항이란 시스템의 기능에 의해 제공되어야만 하는 거동의 결과와 관련된 요구사항입니다. 그리고 비기능 요구사항 또는 품질 요구사항이라고도 합니다.
기능 요구사항에 포함되지 않는 품질과 관련된 요구사항, 즉 성능, 재질, 신뢰성, 유지보수성, 가용성 등과 같은 그 요구사항을 말합니다. 그리고 제약사항입니다. 주어진 그 기능 요구사항과 비기능 또는 품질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데 필요한 그 범위를 초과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요구사항을 말합니다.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해야 한다. 웹 기반 시스템이어야 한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까지 출시해야 한다. 등과 같은 요구사항이 되겠습니다. 요구사항에 대해 이 정도의 용어와 분류를 이해하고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의 그 세부 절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본 강의에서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의 best practice를 아이트리플이 일이이공 표준을 기반하고자 합니다. 요구사항 분석의 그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시스템이 반드시 달성해야만 하는 그 무엇을 정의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얼마만큼 잘 그것을 달성해야 하는가를 정의하기 위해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의 계량적 성능을 정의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시스템이 어떤 환경 조건에서 사용되는가를 정의하며 사람이 어떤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시스템을 사용해야 하는지 사람과 시스템의 인터페이스 요구사항을 정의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물리적, 심미적 특성을 정의하고 고객 요구를 만족시키는 설계 해결책에 반영해야만 하는 그 제약사항을 정의하기 위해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를 수행합니다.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의 구성을 살펴보면 제일 먼저 고객의 기대가 무엇인가를 정의하고 관심 시스템 개발을 위한 그 프로젝트가 갖는 제약사항과 기업 차원의 제약사항을 정의합니다. 그리고 반영해야만 하는 기업 외부 제약사항에 대해서도 정의를 합니다. 고객의 기대와 각종 제약사항을 이해한 다음 시스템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에 대한 운영 시나리오를, 어, 운영 시나리오를 정의합니다. 동시에 그 운영이 성공적임을 판단할 수 있는 효과성 척도를 정의합니다. 다음으로 정의된 그 운영 시나리오를 만족시키는 시스템 경계와 사람과 시스템 인터페이스, 시스템의 이용 환경, 그리고 개발하고자 하는 관심 시스템의 수명주기 프로세스 개념을 정의합니다. 여기까지 정의가 되면 구체적으로 고객이 원하는 시스템에 대한 기능 요구사항과 성능 요구사항을 정의합니다.
이들 활동은 기능 분석 프로세스와 시스템 분석 프로세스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능과 성능 요구사항이 정의되면 관심 시스템의 운영 모드와 상태를 정의하고 티피엠으로 대표되는 기술 성능 평가 척도를 정의합니다. 또한 설계 시 반영해야 할 설계 특성과 운영에 영향을 미치는 인간 요소를 정의합니다. 여기까지의 활동 결과물을 종합하면 관심 시스템 요구사항 세트가 만들어집니다. 이 요구사항 세트는 운영 관점, 기능 관점, 설계 관점으로 작성되며 요구사항 baseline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작성된 요구사항 baseline은 요구사항 확인 프로세스를 거쳐 baseline을 확정하게 됩니다. 요구사항 분석을 통해 요구사항 baseline 초안에 대하여 요구사항 확인을 수행합니다. 요구사항 확인은 수립된 요구사항 baseline이 고객의 관점에서 올바르게 수립되었는가를 확인합니다. 그림에서 같이 정의된 고객의 기대 항목과 프로젝트 및 기업의 제약사항, 그리고 외부 제약사항에 대해 수립된 요구사항 baseline을 비교 검토하여 충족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 과정에서 편차나 상충 문제가 식별되면 다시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로 돌아가 원인을 분석하고 요구사항을 재정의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적으로 수행하여 편차나 상충 문제가 모두 해결이 되면 요구사항 baseline을 확정하게 됩니다. 이 요구사항 baseline은 프로젝트의 후속 시스템 엔지니어링 업무의 그 가이드 역할을 하며 기업이 풀어야 할 문제의 정의가, 정의를 나타냅니다. 시즌 투 시스템 요구사항 정의 프로세스 개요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시스템 엔지니어링 프로세스는 반복적, iterative하고 재귀적, recursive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립된 요구사항 baseline은 통제 또는 기능 분석 프로세스 등으로 연결되어 수명주기 동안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상으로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의 개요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요구사항 분석 프로세스의 그 세부 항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